고요하라. 진아를 깨닫기 위해 요구되는 한 가지는 고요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침묵하는 것이 대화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침묵한다는 것은 끊임없이 소통한다는 것입니다. 침묵은 가장 강력한 것이고 말은 언제나 침묵보다 그 힘이 떨어집니다. 침묵은 최고의 은총입니다. 또한 침묵은 최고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오는 것은 그냥 오도록 두고 자신으로부터 가는 것은 그냥 가도록 놓아두십시오. 현실조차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왜 미래에 대해서 염려합니까? 여러분은 현실에 신경을 쓰십시오. 미래는 미래가 알아서 돌볼 것입니다. 당신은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고요에 머물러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본성은 결코 움직임 없는 그것입니다. 가슴은 존재의 핵심이며 중심이고 그것 없이는 다른 어떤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가슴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가슴으로부터 생각이 일어나고 가슴을 위해 생각이 머무르며 가슴 속으로 생각이 사라집니다. 가슴은 모든 것의 중심입니다.
어떻게 하면 가슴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단 한순간이라도 진아를 체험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대가 바로 진아이며 진아가 곧 가슴입니다. 당신의 본질이 의식이기에 그 의식에 도달하기 위해 애를 쓸 필요는 없습니다. 의식, 깨어있음 혹은 존재함이라는 하나의 상태만 존재합니다. 깨어있거나 꿈꾸거나 혹은 잠이 들은 세 가지 상태는 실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타났다가 사라질 것이지만 실제는 항상 존재합니다. 진아만이 그런 세 가지 상태에 그 너머에 홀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행복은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 행복을 열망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내면에 있는 행복을 바깥에서 찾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진아 안에 영혼이 끊임없이 자연스럽게 머무는 것이 지혜입니다. 진아 안에 머물기 위하여 먼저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그 진아가 신이며 진아를 사랑하는 것이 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께 헌신하는 것이고 지혜와 헌신은 하나이고 같은 것입니다. 나란 생각의 뿌리를 항상 잡고 있는 것 아니면 신께 완전히 복종하는 것, 이 두 가지 방법만이 해탈에 이를 수 있는 길입니다.
본질적으로 해탈은 무엇이 되거나 무엇을 얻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해탈은 그냥 흘러가게 두는데 그리고 있는 그대로 가만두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행복이란 내면에 깃들어 있는 것이지 결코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외적인 요인에 의해 흔들리지 않는 순수한 행복의 창구를 열기 위해서는 참 자아의 자리에 들어가야만 합니다. 영성적 스승이란 육체적 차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승의 몸이 사라진 뒤에도 스승과의 만남은 계속되는 것입니다. 나 마하리쉬는 늘 당신 안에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당신 내면의 진아가 바로 저의 모습입니다.